카 연곱창이 대박이다. 부산에 맛있는 평양냉면집이 있다고 합니다. 와, 할아버지도 찐으로 있어. 리몬이라는 곳으로 왔어요. 사심이라고 합니다. 가정집을 개조한 거. 아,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재명 피자 왔습니다. 까지 미쳤다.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. 아, 배운 분. 와. 아, 우리 돼지국밥에 왔습니다. 지연 난 그 밥이 토렴된 게 너무 좋지. 이거지. 와. 저희 소주 한 병 주십시오. 네. 정말 좋아하는 해운대 서울로 귀가를 하려고 합니다.